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TV입니다. 오늘은 단 4회 만에 전세계 183개국 1위에 오른 K판타지 사극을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가 2016년 한국에 상륙하기 전 북미와 남미를 호령했던 K드라마 전달 서비스 채널이 두 개가 있었습니다. 하나는 위너브라더스가 인수했다가 사라진 드라마 피버가 있고 일본계 라쿠텐에 인수된 라쿠텐 비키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NETFLIX 때문에 전 세계에 K드라마가 퍼졌다고 생각해 NETFLIX가 한류 1등 공신처럼 이야기하지만 K드라마는 이미 위에 두 VOD 전달 채널을 통해서 북미와 남미에 정착을 하고 있었습니다. 1990년대부터 K드라마는 비디오 테이프 복사를 통해서 한인들에게 유통되다가 그 당시 미국 사회 한인 슈퍼마켓과 한인 세탁소 등 한인 관련 업소에 종사하던 남미 종업원들을 통해서 K드라마는 서서히 인기를 얻고 미국 사회 남미계에 퍼지게 된 것이 K드라마가 북미를 시작해 남미로 퍼지게 된 시초였습니다. 그 후 비디오 테이프 복사 형식의 K드라마 전달이 한국인 부부가 창업한 VOD 서비스 비키를 통해서 더 퍼지게 되고 그 인기에 드라마 피버가 합류했습니다. 결국 북미와 남미에 서서히 K드라마 전문 채널이 퍼지며 가입자 수만 두 채널 합쳐 3,500만 명에 달할 정도로 K드라마는 이미 엄청난 인기를 누렸습니다. 그 과정에서 드라마 피버는 위너브라더스에 인수되어 2018년에 서비스가 종료되었고 비키는 일본계 미국 회사 라쿠텐에 2천억 원에 인수되어 라쿠텐 비키로 이름을 바꿔 전세계 192개국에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NETFLIX가 전세계에 서비스되기 전에 이미 북미와 남미에서는 K드라마가 인기가 올라가고 있었고 K-팝의 진출로 K-POP 팬들 사이에서 더 확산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결국 NETFLIX가 K드라마를 전세계에 퍼뜨리기 이전에 이미 퍼져나가고 있는 상황에 K드라마를 집어들고 전세계 확산에 기폭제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한자성어 주마가편이 딱 맞는 표현입니다. 이미 달리고 있는 말에 채찍을 가한 것이 넷플릭스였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과정에서 가장 안타까운 것이 드라마 피버는 2014년 일본 소프트뱅크 미디어 계열에 인수되었다. 2016년 위너브라더스에 다시 인수되었다. 2018년에 서비스가 종료되었습니다. 그 당시 미국 한인사회 일각에선 드라마 피버에 일본 자본이 유입됐다는 점을 근거로 한류 열풍 확산을 막기 위한 것이 아니냐는 음모론도 제기됐습니다. 비키 또한 일본계 미국 회사 라쿠텐에 인수돼 지금은 K드라마 전문 OTT로 전환되어 전세계 192개국 서비스되고 있어 결국 드라마 피버나 라쿠텐 비키 둘 중 하나라도 한국 기업이 인수하지 못했던 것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K드라마의 전세계 위력을 우리보다 일본계 기업들이 먼저 알아봤다는 것입니다. 각설하고 K드라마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는 라쿠텐 비키와 뷰에서 서비스되고 있는데 전세계 183개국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를 서비스하는 라쿠텐 비키는 단 4회 만에 이 드라마를 시청한 시청자들 약 1,400명이 평가해서 10점 만점에 9.7점의 높은 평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드라마를 리뷰하는 미국 리뷰 매체 리뷰긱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4화는 이강이 다리에게 자신을 지켜달라고 말하며 기절하는 장면으로 시작됩니다. 궁에서 특급 배달부 차은우가 황간에게 이강이 보낸 메시지를 전하지만 황간은 우희 측에 붙잡힙니다. 그녀는 도승지에게 다가가 제훈대군을 왕위에 앉혀 자신이 옆에 앉을 수 있도록 하라고 말합니다. 그는 이 정보를 대항대비에게 전합니다. 이강에는 달이 흐른다 4화는 다소 느리게 진행됩니다. 이강과 달이는 궁으로 돌아오는데 시간이 좀 걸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분한 정치적 술책이 진행되어서 시청자들을 몰입하게 만듭니다. 우희가 아버지와 맞붙는 장면은 확실히 더 흥미진진해졌습니다. 흥미롭게도 대항대비도 자신의 암살 시도로 이 모험에 합류합니다. 전반적으로 궁중은 복잡한 목표와 욕망으로 가득 차 있으며 이는 최고의 의미로 가득합니다. 이강이 아버지와 제훈대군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장면도 긴장감이 넘치며 에피소드에 긴장감을 더합니다. 후반부는 더 느리게 느껴지지만 주인공들 사이의 긴장감이 다시 고조됩니다. 하지만 도승지가 어떻게 감옥에 가게 되었는지 명확히 설명되지 않아 다소 어색합니다. 이 쇼는 분명히 더 짧은 에피소드가 필요했지만 결국 이번 에피소드는 드라마의 핵심인 영혼의 교환에 다가갑니다. 다음은 이강의 달이 흐른다에 열광하는 미국 영어권 시청자 반응입니다. 이번 생도 잘 부탁해와 같은 달이 불꽃놀이 장면이에요. 좌희정은 딸이 제훈대군의 세자비가 되는 걸 막으려고 온갖 노력을 다하는 것 같아. 왜 그랬을까? 그는 어머니인 전 왕비와 관계를 맺었나요? 그래서 음흉한 소문이 돌기 시작한 걸까요?
우희에 대한 긍정적인 댓글이 많은데 재훈대군은 세상에서 가장 다정한 남자야. 우희의 살인 의도를 여러 번 봤는데도 그냥 사랑에 빠질 리가 없어. 에피소드 4화의 마지막 몇 장면은 세정과 태호의 미친 케미를 정말 잘 보여주었다. 서로의 분노, 끌림, 혼란이 눈빛만으로도 정말 멋졌고 다음 에피소드가 너무 기대된다. 이제 이 드라마를 완전히 시청할 준비가 됐다. 영혼 교환까지 이렇게 오래 걸린 게 놀랍네요. 보통 그 plot point는 2화쯤에 시작되곤 했어요. 또한 두 번째 주인공들의 로맨스에 걸리는 시간이 다소 길다는 느낌을 지울 수 없습니다. 주인공들보다 그들의 회상 장면이 더 많이 나왔어요. 몸이 바뀌는 요소가 없어도 이 드라마를 볼 거예요. 캐릭터들, 특히 이훈과 오신환 같은 조연들이 정말 좋아요. 두 번째 여주인공은 싫어요. 그녀는 다른 사람을 신경 쓰지 않고 무거운 사람들을 다치게 하기 전에 생각도 하지 않아요. 저한테는 좀 짜증났어요. 공감 능력이 부족하고 너무 이기적인 사람. 좌희정 딸에게 공감하기가 매우 어렵다. 네, 그녀가 재훈대군을 사랑하고 결혼할 수 없다는 것은 안타깝지만 그가 그녀가 관여하거나 그 사람들이 다치는 걸 원하지 않는데도 다른 사람을 죽이고 다치게 하려는 건 정말 끔찍한 일이에요. 이번 에피소드의 핵심 하이라이트, 주연 배우들 간의 케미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많은 순간들이 나를 에피소드를 멈추게 하고 황홀하게 만들었다. 저는 주인공 커플에게 매료되었지만 서브 커플도 꽤 흥미롭습니다. 처음에는 이훈이 우희와의 관계를 이렇게 빨리 끊는 게 놀라웠어요. 마치 한동안 그리워하지 않았던 것처럼요. 다리가 강의 선물을 던지는 마지막 장면, 다리와 강가에서의 언쟁, 정말 대단해. 다음 에피소드에서 시작될 영혼교환 장난이 기대돼요. 아마 유일한 이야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주인공들보다 두 번째 주연 이야기에 더 관심이 있어요. 홍수주 연기는 확실히 좋아졌다고 생각해요. 그렇긴 해도 다음 에피소드가 기대되고 영혼교환도 기대돼요. 5화에서 가져올 혼란이 너무 기대돼요. 영혼교환이 정말 필요한지 계속 궁금했어요. 제가 영혼교환 없이도 잘 되고 있었거든요. 틀렸다는 걸 증명해서 기뻐요. 혼란스럽고 확신이 없는데 왜 처음에 세자가 폐위된 걸까요? 그의 아버지 왕과 어머니 왕비에게 무슨 일이 있었나요? 드디어 시크릿 가든 영역에 도달했습니다. 다음 주가 빨리 오길 바랄 뿐이에요. 여러분, 저는 5화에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예고편에서 너무 웃겨 보여요.
모두 영혼 교환에 대해 어떻게 느끼고 있나요? 흥미로운 점은 둘 다 서로에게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는데 이런 일이 벌어진 것 같다는 거예요. 코미디가 뛰어난 두 배우가 이 역할을 맡게 되어 기쁩니다. 이 영혼 교환 연기는 정말 웃길 것 같아요. 강이 다리가 몸에서 진짜 어떤 사람인지 발견하는 모습을 보게 돼 정말 기대돼요. 그가 현재 그들의 말투에서 비슷한 점을 기억하는 장면들은 너무 가슴 아팠다. 지금까지 이 쇼를 정말 즐기고 있어요. 예고편도 안 봤고 에피소드 줄거리도 읽지 않았기 때문에 반전과 전개가 항상 놀라웠습니다. 출연진과 스태프는 모두 세부사항에 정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머리, 손톱, 메이크업, 의상 등은 이야기를 생생하게 만들어줍니다. 조명과 촬영 기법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수많은 영상이 아름다운 포스터가 될 것입니다. 이 드라마에는 정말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 매 순간이 너무 즐겁습니다. 4화에서 왕좌의 게임 언급이 나오면서 정말 말문이 막혔어요. 아직도 회복 중입니다. 다음 주 에피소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가 미친 건가 아니면 주인공이 검은 모피를 입고 나올 때 왕좌의 게임 노래가 나오고 있었던 걸까? 물론 정확한 건 아니지만 뭔가 있었어요. 저는 이미 보고 있는 것이 마음에 들어요. 여주인공이 활기찬 모습과 그녀와 남자 주인공 사이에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관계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들이 영혼을 바꿔가는 게 너무 기대돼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국내에서는 물론 NETFLIX가 아니어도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다는 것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드라마가 해외에서 얼마나 인기를 이어갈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항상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